천천히 올리려고, 나는 빠르니까 오버스윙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천천히 올리니까 결과적으로는 칠 준비를 하려고 여기서 빨라져요. 여기서 제어를 못하고 다운스윙이 백스윙 때 이제 많이 넘어간 상태에서 시작이 되시는 거죠. 보통 분들이 어떻게 많이 시작하시냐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확 올라가는 그런 동작들이 좀 많이 나오죠. 여기서 올라가지 않고 백스윙이 작아지려면 결과적으로는 이 구간이 빨라져야 돼요. 이 구간, 자, 어드레스 위치에서 백스윙 top까지 구간을 한 절반으로 나눠보면 이 구간에서 확 빠르게 속도를 주시면 여기 구간에서는 속도가 감속이 되면서 멈춰지게 되는데, 천천히 가다가 칠 조 한다고 확 들니까 몸도 들리는 동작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alignment stick을 가지고 소리가 처음에 나는 백스윙 초반에 나는 이 연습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제 많은 분들이 자, 여기서 지금 소리가 났죠? 자, 이렇게 스윙을 많이 하세요. 여기서 빠르게 가다 보니까 일어나고 싶지 않은데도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초반에 여기서 소리가 나면, 자, 지금 보셨다시피 여기는 빠르지만 여기는 굉장히 조용한 느낌이 나요. 이게 마치 그네 같아요. 그네를 처음에 휙 보내면 이 보낸 힘으로 속도가 점점 떨어지면서 탑이 멈춰지는 건데, 가다가 탑까지 빨리 가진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네, 내가 힘을 탑에서 잘 쓸 수 있는 힘을 준비하고 있고 다운스윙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